아니요, 글 안 내려놨는데요.
진짜요?
예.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요즘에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지인들이 많아서 제가 따로 이렇게 단톡방을 만들어서 뭐 카메라 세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맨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서 가장 관심이 있는 건 사실 카메라죠. 왜냐하면 처음에 이렇게 예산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가성비 좋은 카메라들을 많이 구하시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삼성의 엔엑스 오백입니다. 얘는 화질도 굉장히 좋고 어, 가격도 싸고 제 생각에는 굉장히 좋은 카메라라고 생각을 해서 원하시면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이게 문제가 이제 새 거는 너무 비싸고 중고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다 같이 중고나라에서 많이 찾아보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좋은 매물이 하나 나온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바디에 렌즈 세 개 합쳐서 사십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보통 바디에 기본 렌즈 하나만 해도 사십오만 원인데 이 두 개까지 합치면 일반적으로는 한 칠팔십만 원 정도 되는 게 사십오만 원? 여기서부터 좀 냄새가 나죠? 그래도 혹시나 미친 척하고 팔 수도 있겠죠? 아니, 그럴 리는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거의 사기로 봐야 돼요. 여튼 저희 단톡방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게 사기일까 아닐까? 뭐 이제 뭐 다들 사기라고 생각은 하겠지만 여튼간에 컨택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한번 문자 보낸 내용들 보고 그다음에 통화한 내용들을 한번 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사기를 치는 사람들도 있으니 혹시 여러분들 뭐 중고나라 거래하실 때 이렇게 좀 유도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사기로 봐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사기당하지 말라고, 그리고 이런 사기꾼들 참 나쁜 놈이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이렇게 글이 올라왔어요. NX500 블랙 일육오공 번들 렌즈죠. 삼십 밀리미터 단렌즈죠. 오십에 이백 망원 줌 렌즈까지예요. 이게 사십오만 원? 그냥 봐도 사실은 사기예요. 실제 내용을 볼게요. 이렇게 추가 배터리까지 하고, 와, 플래시의 가방에 삼십이 기가 에스디 메모리. 제가 그래서, 어, 그동안에 어떤 거래가 있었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오, 꽤 신뢰가 가요. 이 정도면 좀 믿을만 할 것 같죠? 보통 이런 경우에는 제가 알아보니까 다른 아이디 해킹일 확률이 되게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보낸 건 아니고요. 같이 톡방에 있던 사람들이 합심을 해서 한번 물어본 거예요. NX500 구매 가능한지 물어보니 어, 판매 중이라 하고 구성품 가방 다 포함해서 사십오만 원이래요. 정말 사십오만 원이래요. 말이 될까요? 제가 택배 거래 한다고 하니까. 그래서 계좌이체 준비 중입니다. 입금하고 문자 부탁드립니다. 라고 해요. 이체할게요 라고 하고 이체를 진짜 했어요. 십팔 원을 입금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입금을 하고 나서 이 사람의 글을 봤더니 어? 아까 있던 글들이 싹 사라졌어요. 왜 지웠을까요? 네, 뭐 여기서도 충분히 의심이 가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기존에 글이 많았다고 해서 입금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화를 했습니다.
무슨 사기라고 지금 뭐 장난치시는 거예요, 저한테?
그 글을 왜 다 삭제하셨어요, 중고나라에?
아, 삭제한 게 아니라요. 그 글을 내려놓은 거예요, 잠깐. 다른 분 연락 오니까.
어, 그 뭐 십칠 년도에 기적이나 이런 것도 다 삭제하셨던데.
아니요, 글 안 내려놨는데요?
진짜요?
예. 뭐 안 사시는 거죠, 지금?
그러면은 일단은 인증사진 있잖아요. 손가락이랑 아이디 나온 거 해가지고 거기로 한번 보내주세요, 핸드폰으로.
장난치실 거면 그냥 거래하지 마세요.
장난은.
끊을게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사기를 치는 놈도 정말 나쁜 놈이에요. 그건 정말로 뭐 용서받을 수 없는 놈인데, 중요한 거는 어, 구매자의 욕심 때문에 사기를 많이 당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뭐 한 칠십만 원, 팔십만 원어치의 제품을 사십오만 원에 판다. 어, 누가 봐도 혹하죠. 근데 파는 입장에서 그렇게 팔 이유가 없어요. 결국 구매자의 욕심 때문에 사기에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너무 터무니없이 낮은 가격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꼭 이체하지 마시고 직거래를 하시면은 뭐 그래도 사기를 당하지 않겠죠. 가끔 직거래 했는데 장물 나오는 경우도 있다 하니까 그것도 좀 조심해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사기 안 당하는 법, 사기꾼들이 어떤 식으로 사기를 치는지 한번 봤습니다. 이 외에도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저는 실제로 경험해 본 부분을 좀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은 이런 사기 당하지 마시고요. 다음 리뷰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요즘에 지인들이 유튜브 시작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한테 문의를 많이 해요. 그리고 뭐 구독자분들도 가끔 메일이 와요. 뭐 카메라 뭐 쓰면 좋은지, 아니면은 마이크 뭐 쓰면 좋은지, 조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그런 분들 좀 도와드릴 방법이 뭐가 있을까 좀 고민하고 있어요. 뭐 우선은 아는 지인들은 제가 단톡방 만들어서 여러 가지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고요. 어, 구독자분들도 좀 관심이 있으면 제가 뭐 커뮤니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만들어서 좀 정보를 드리는 것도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어떤 방법이 좋을지 좀 고민을 더 해볼게요. 뭐 여러분들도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안녕.